T 백십 전차는 현대 전장에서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최신형 전차로 알려져 있으며 대한민국에서 군사 애호가들과 전차 전문가들에게 큰 관심을 받고 있다. T 백십 탱크는 강력한 화력과 두꺼운 장갑 그리고 첨단 전자 장비를 탑재해 다양한 지형에서 탁월한 전투력을 발휘한다. 이 전차는 최신식 엔진으로 뛰어난 기동성을 갖추었고 산악 지형, 도시 전투, 평야 지형에서 모두 활용 가능해 한국 군사 커뮤니티에서 많은 토론의 중심이 된다. T 백십 전차는 적 전차와의 교전뿐만 아니라 보병 지원 임무 방어 작전 기동 전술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수행한다. 남한의 군사 관련 유튜브 채널에서는 T 백십 전차의 성능 분석, 훈련 장면, 실사 영상, 모형 리뷰 시뮬레이션 전투 영상 등이 자주 소개된다. 한국에서 T 백십 전차를 검색하는 사람들은 주로 최신 무기 기술, 강력한 주포 위력, 전차 속도, 방어력, 레이더 회피 능력, 사격 통제 시스템, 열영상 장비, 자동 장전 장치, 엔진 출력과 같은 키워드를 많이 찾는다. T 백십 전차는 첨단 전자 시스템으로 인해 야간 작전이나 악천후 속에서도 높은 전투 효율성을 발휘하며 실제 한국 전투 시뮬레이션 게임이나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전차 매니아들에게 꾸준히 인기를 얻고 있다. 대한민국의 젊은 세대는 T 백십 전차의 디자인, 외관, 전투 능력, 차세대 무기 체계에 큰 관심을 가지고 있으며 T 백십 탱크의 비교 분석 영상은 T 구십, T 팔십, T 칠십이, K 투 흑표 전차와의 차이점, 우수성, 약점 등을 자세히 다루고 있다. 특히 유튜브와 틱톡, 인스타그램 쇼츠에서 짧고 강렬한 T 백십 전차 영상은 조회수를 크게 올리며 전차 팬들에게 바이럴 콘텐츠로 확산된다. T 백십 탱크의 주포는 장거리 사격에서 높은 정확도를 보장하고 첨단 포탑 안정화 시스템 덕분에 이동 중에도 사격이 가능하다. 전차의 장갑은 복합 장갑과 능동 방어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적 대전차 미사일이나 포탄 공격을 효과적으로 방어할 수 있다. 또한 T 백십 전차는 승무원 생존성을 높이기 위해 자동 소화 장치와 내부 방호 구조를 적용해 현대전에서 요구되는 안전성을 충족한다. 한국에서 T 백십 전차를 연구하는 사람들은 전차의 역사, 개발 배경, 전투 활용 사례, 국제 무기 시장 수출 가능성까지 폭넓게 관심을 가진다. 군사 마니아 포럼, 블로그, 뉴스 기사, 영상 콘텐츠에서 T 백십 관련 토론은 항상 높은 조회수를 기록한다. 또한 T 백십 전차의 실제 훈련 장면, 모형 제작, 밀리터리 프라모델 리뷰, 시뮬레이션 게임 속 T 백십 성능 비교 영상은 검색 최적화된 키워드로 자주 사용된다. T 백십 전차는 최신 디지털 전투 체계와 네트워크 중심 전투 개념을 반영해 실시간 전장 정보 공유, 드론 연계 작전, 정밀 타격 지원이 가능하다. 이러한 특징은 대한민국 국방연구기관과 군사 해설가들이 집중적으로 분석하는 부분이다. 한국에서 제작되는 전차 콘텐츠는 주로 전투력 비교, 무기 해설, 역사적 배경, 성능 리뷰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으며 T 백십 탱크는 그 중심에 있는 대표적인 키워드다.
많은 사람들이 검색하는 T 백십 관련 단어는 T 백십 전차 성능, T 백십 탱크 리뷰, T 백십 전차 영상, T 백십 시뮬레이션, T 백십 한국군 무기, T 백십 전차 비교, T 백십 전차 해설, T 백십 탱크 분석, T 백십 전차 최신 영상과 같은 형태로 나타난다. 또한 밀리터리 팬들은 유튜브에서 T 백십 전차 전투 영상, T 백십 실제 훈련 장면, T 백십